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고객을 의미하는 단어 customer, client 이 두 단어의 의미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 보시죠. Amy is one of our best customers. 에이미는 우리 최고 고객 중에 한 명이다. One of 하게 되면요, 뒤에 최상급이라는 개념이 오죠. 그리고 복수가 오겠죠. 논리상으로 of가 뭐뭐 중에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복수형이 오겠죠. Marketers are asked to find more customers. 마케팅하는 사람들은 are asked 그럼 요청받는다. 뭐 하도록? 아직 안 했죠? 앞으로 해야 되죠. To find. 좀 더 많은 고객을 찾도록. 그러면 이 두 문장을 통해 customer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먼저 매장이나 회사에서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구체적 고객이죠. 그리고 한 번만 올 수도 있고요. 계속 반복적으로도 올 수가 있습니다. 즉 단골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구체적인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고객이다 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런 문장도 있죠. They were attracting high-end clients. 자, attract라는 것은 끌어당기다, 유혹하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High-end, 높은 끝. 그래서 물건 같은 게 있으면 또 사람도 뭐 여러 가지 있고 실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가장 높은 쪽 끝이 있죠. 최고죠. 가장 낮은 쪽 끝이 low end죠. 그래서 그들은 굉장히 고급 고객을 끌어당기고 있다, 이런 식이죠. 두 번째, 오늘로서의 네 번째 문장이고요. 이 client의 두 번째 문장인데요. Clients need to see the utmost commitment from their lawyers. 고객은, 음? 고객 이상하죠? 왜? 뒤에 lawyer가 나오잖아요. 변호사가 나오죠. 그러면 의뢰인이죠. 의뢰인들은 볼 필요가 있다. 무엇을? 그들의 변호사로부터 the utmost commitment. Commitment라는 건 헌신, 그, 그들만을 바라보는 것. 뭐 예를 들어서 결혼한 분이 있다. 그러면 commitment가 있다면 자기 배우자만 바라보는 거죠. 헌신한다는 얘기죠. 거, 거기에 모든 걸 건다는 얘기죠. 그런데 utmost니까 가장이란 뜻이거든요. 가장 높은. 그래서 utmost는 가장 큰, 최고의.
헌신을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금 문장이 나와 있죠. 그러면 client는 뭘까요? 기본적으로는요, 맞춤형 전문 조언, 솔루션 같은 것을 원하는 고객이죠. 위에 customer와의 차이가 조금 느껴지시죠? 물건이나 서비스보단 조언 쪽이라든가 해결책, 근데 그것도 맞춤형, 전문 이렇게 나왔죠. 굉장한 전문성을 요하는 솔루션을 바라는 고객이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client는 일반적으로 customer와 달리 좀 더 긴밀하고요, 관계가. 장기적 관계를 갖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customer와 client의 두 가지 단어의 의미차를 알아봤는데, 그럼 이것들은 어떻게 서로 호환해 쓰셔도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즉 client 쓸 때 거기다 customer 쓴다고 문제되고 그 반대의 경우도 문제가 되고 그러진 않습니다. 좌우간 이런 구분, 세부적 의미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여러분의 영어가 좀 더 부드러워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전치사 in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